안녕하세요. 특허 만드는 박세준 변리사입니다. 오늘은 비비큐가 어떻게 특허를 활용해서 성공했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너시스 비비큐라는 정식 이름이 있지만 우리에게는 그냥 비비큐로 더 친숙하죠. 비비큐는 스물여덟 건의 특허 아이디어를 이십 년에 걸쳐 체계적으로 만들어 왔습니다. 이게 꾸준히 높은 매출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인 것 같아요. 그럼 비비큐의 지식재산권 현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특허 스물여덟 건 중에 열 건이 등록되었어요. 그리고 디자인은 열 건 출원해서 여덟 건 등록했습니다. 상표는 수백 건 등록되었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시나요? 대부분의 프랜차이즈 업체들은 브랜드에 대한 상표 등록만 하지 특허나 디자인에 신경을 쓰지 않거든요. 비비큐의 특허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비비큐의 특허를 기술 분야별로 나누어서 분석해 볼게요. 크게 세 가지 분야로 나누었습니다. 조리기구 특허, 식품 조리기술 특허, 매장용품 및 시스템 특허예요. 먼저 조리기구 특허부터 보겠습니다. 식품 찜 장치, 바베큐 브로일러, 튀김용 닭 피복 장치 같은 것들이에요. 이렇게 기술력이 부과되어 있으며 표준화된 장비들이 있으면 전국 어느 가맹점에서도 똑같은 맛을 낼 수 있습니다. 사람의 실수를 최소화하고 일정한 품질을 보장하는 거죠. 다음으로 식품 조리기술 특허도 있어요. 순살치킨, 후라이드 치킨, 김치 유산균, 치킨무 같은 거예요. 이건 비비큐만의 독특한 맛을 법적으로 보호하는 겁니다. 단순한 레시피가 아니라 과학적 근거가 있는 조리법을 특허로 만든 거예요. 마지막으로 매장용품 및 시스템 특허를 볼게요. 위생장갑 일체형 티슈 상자, 음식물 포장 상자 같은 것들이에요. 고객이 직접 체감할 수 있는 작은 것들까지 특허로 보호한 거죠. 그런데 비비큐의 특허 전략을 시기별로 보면 더 흥미롭습니다. 이천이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는 기본 조리법 특허에 집중했어요. 후라이드 치킨, 양념치킨 제조 방법 같은 핵심 기술부터 보호한 거죠. 그 다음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는 조리기구 특허로 확장했습니다. 바베큐 브로일러, 후라이어 같은 설비까지 독점하는 전략을 쓴 거예요. 이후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팔 년에는 매장 용품까지 특허화했습니다. 음식물 포장 상자, 위생장갑 티슈 상자 같은 서비스에 필요한 기술까지 차별화한 거죠. 최근에는 식품 찜 장치 같은 새로운 기술로 미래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례에서 중소기업이 배워야 할 점은 단계적 접근입니다. 한 번에 모든 걸 하려 하지 마세요. 일 단계로 핵심 기술 특허부터 시작하세요. 이 단계로 그 기술을 구현하는 설비나 장비로 확장하세요. 삼 단계로 매장 운영용품, 시스템까지 특허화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품질을 사람이 아닌 시스템으로 보장한다는 거예요. 비비큐는 맛과 질을 기계와 설비가 표준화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게 진짜 경쟁력이거든요. 경쟁사 대비 기술적 우위를 마케팅에도 적극 활용했어요. 이를 통해 소비자 신뢰도를 높인 거죠. 비비큐도 모든 특허가 성공한 것만은 아닙니다. 일부는 소멸되거나 거절되기도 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십 년간 지속적으로 도전해서 지금의 성공을 만들어냈습니다.
중소기업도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일단 특허 한 건부터 시작하고 점진적으로 발전시키세요. 비비큐처럼 장기적 관점으로 지식재산권 포트폴리오를 설계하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박세준 변리사였습니다.